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배드민턴의 자존심, 안세영 선수가 돌연 쿠마모토 오픈 출전을 포기한 이유와 그 이면에 숨은 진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시즌 마지막을 앞두고 대기록을 눈앞에 둔 그녀가 왜 멈출 수밖에 없었는지 그 숨은 배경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스포츠 스토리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4 시즌은 안세영의 시대였습니다. 국제무대에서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세계 랭킹 1위를 굳건히 지킨 그녀는 그야말로 무결점 여왕이라 불릴 정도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치열했던 그 승리의 뒤에는 한계에 다다른 몸과 부상의 그림자가 서서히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세계 배드민턴 팬들이 기다려온 쿠마모토 오픈은 단순한 대회가 아니었습니다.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상징적인 무대이자 안세영의 한 시즌 10회 이상 우승이라는 새로운 대기록을 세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죠. 그래서 모두가 그녀가 일본 무대에 서는 모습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돌연 출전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국배드민턴협회가 발표한 공식 입장은 부상 관리였습니다. 허벅지 근육과 무릎 부상 악화로 인해 무리한 출전은 장기적으로 선수 생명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판단이었죠. 하지만 스포츠계 안팎에서는 단순한 부상 이상의 이유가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그 배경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안세영의 2024년은 시작부터 전설의 해로 불렸습니다. 시즌 초부터 독일 오픈, 올잉글랜드 챔피언십, 말레이시아 오픈까지 연속 우승을 거머쥐며 세계 배드민턴계를 휩쓸었습니다. 그때마다 코트 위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냉정함은 상대를 압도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결승전에서 보여준 마지막 랠리, 점수를 마무리하는 순간의 시선과 몸의 균형은 이미 예술의 경지였습니다. 그녀의 경기에는 항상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실수 없는 플레이. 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훈련과 멘탈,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혹독한 통제에서 나오는 결과입니다. 대표팀 관계자들은 안세영은 하루도 몸을 쉬게 하지 않는다. 스스로에게 한계를 주지 않는다. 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완벽주의는 점점 양날의 검이 되었습니다. 승리를 쫓는 강박, 기록을 향한 책임감, 그리고 세계 1위의 무게가 그녀의 어깨 위에 점점 쌓여갔습니다. 시즌 중반 들어 허벅지 근육 통증이 나타났지만 그녀는 이를 숨기고 경기에 임했습니다. 팬들이 모르는 사이 그녀의 몸은 이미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오픈 결승전에서 천위페이와의 접전이 끝난 뒤 안세영은 승리의 기쁨보다 다리에 손을 얹은 채 절뚝거리며 코트를 빠져나왔습니다. 그 장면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당시 언론은 단순한 피로 누적이라고만 보도했습니다. 실제로는 그 이후로 부상이 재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에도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싱가포르, 코리아 오픈, 그리고 덴마크 오픈까지 강행군을 이어갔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쉬고 싶지만 아직 해야 할 경기가 남았다 라는 짧은 한마디는 그동안 쌓인 압박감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안세영에게 휴식은 곧 패배로 느껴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바로 그 시점에서 쿠마모토 오픈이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안세영이 다시 천위페이와 맞붙는 장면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생각보다 훨씬 깊은 갈등 속에 있었습니다. 한 시즌 10회 우승이라는 역사적인 기록, 그리고 부상이라는 현실. 그녀는 어느 하나도 쉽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녀의 결정은 몸을 지키는 용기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팬들은 이 결정을 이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안세영이 지금껏 보여준 모든 도전의 끝에는 항상 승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왜 멈춰야 했을까요? 쿠마모토 오픈을 앞두고 안세영이 내린 결정은 단순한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결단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시즌 내내 한계 상황을 넘나들며 싸워왔습니다. 심리적 부담, 신체적 고통, 그리고 팬들의 기대가 한데 뒤섞인 상황에서 이제는 자신의 몸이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대표팀 관계자들에 따르면 안세영은 대회를 앞두고도 마지막까지 출전을 고민했다고 합니다. 의료진은 재활과 회복에 최소 2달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지만 그녀는 이번만큼은 버텨보겠다며 훈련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나 훈련 중 다시 통증이 재발했고 결국 본인 스스로 출전 의지를 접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히 부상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기기 위해서 싸운다는 태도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 멈춘다는 태도로 바뀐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세계 정상에 오른 그녀에게 이 변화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팬들이 바라보는 화려한 트로피 뒤에는 수많은 통증과 피로, 그리고 스스로를 몰아붙인 나날이 있었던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결정을 계기로 안세영의 인간적인 모습이 처음으로 부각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그녀는 완벽하고 차가운 승리 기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택은 그 이미지에 균열을 냈습니다. 강하지만 동시에 여린 선수, 승부보다 자신을 우선시할 줄 아는 성숙한 챔피언이라는 평가가 따라붙었습니다.
쿠마모토 오픈 주최 측 역시 안세영의 불참 소식에 유감의 뜻을 전했습니다. 일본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아쉽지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한 일본 스포츠 칼럼니스트는 그녀는 이미 한 시즌을 지배했다. 이제는 그녀 자신이 다음 시즌을 위해 준비할 시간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안세영은 SNS를 통해 짧은 글을 남겼습니다. 몸이 따라주지 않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다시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한 문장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댓글창에는 이것이 진짜 챔피언의 자세다. 기록보다 사람이 먼저다. 라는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그녀가 멈춘 이유는 패배가 아니라 더 먼 길을 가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의 이면에는 또 다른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천위페이. 시즌 내내 안세영과 치열한 경쟁을 펼쳤던 그녀 역시 예기치 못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천위페이는 올 시즌 내내 안세영과 함께 세계 배드민턴 여자 단식의 양대축을 이루었습니다. 그녀는 중국 대표팀의 간판이자 안세영에게 몇 안 되는 진짜 라이벌이었습니다. 두 선수는 올 시즌만 해도 5차례나 결승에서 맞붙었고 그때마다 세계 팬들은 누가 진정한 1위인가를 두고 열띤 논쟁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안세영의 쿠마모토 오픈 포기 선언 직후 천위페이 역시 시즌 조기 종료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유는 허리 부상. 그녀 또한 혹독한 시즌 일정을 소화하며 몸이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두 선수 모두 세계 정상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너무 많은 것을 쏟아낸 것입니다. 그들의 상황은 서로 다른 듯 닮아 있습니다. 안세영은 부상 속에서도 자신을 몰아붙였고 천위페이는 국가대표로서의 의무감에 시달렸습니다. 둘 다 포기를 선택했지만 그 포기는 결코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진정한 프로로서의 선택이었습니다. 스포츠 심리학자들은 이 두 선수의 결정을 승부의 한계를 인식한 용기로 평가합니다. 챔피언은 언제 싸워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보다 언제 멈춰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특히 안세영의 경우 여전히 22세라는 어린 나이에 이런 결단을 내렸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가집니다. 팬들의 시선 또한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승리하지 못하면 비판이 따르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녀가 건강해야 한국 배드민턴이 산다. 이번 결단이 내년 파리 시즌의 초석이 될 것이라는 격려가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안세영의 재활과 회복을 위해 특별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편 천위페이의 부상은 중국 내에서도 큰 충격을 불러왔습니다. 중국 언론은 올 시즌 안세영과의 경쟁이 그녀를 소진시켰다고 분석했습니다. 경쟁이 서로를 성장시켰지만 동시에 두 사람 모두를 소모시킨 셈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두 선수의 라이벌 관계가 단순한 승패를 넘어 이제는 서로를 존중하는 공존의 상징으로 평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시즌 동안 이 둘은 서로를 최고로 만들었고 동시에 서로에게서 한계를 배웠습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자연스레 다음 시즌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과연 부상에서 회복한 안세영과 천위페이가 다시 코트 위에서 만날 날은 언제일까요? 그들의 재회는 단순한 경기 그 이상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두 전설의 귀환, 그리고 인간의 의지와 회복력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안세영의 이번 시즌은 단순히 승리의 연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결국 그것을 인정함으로써 진정한 강함을 보여준 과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시즌 초반부터 완벽을 향해 달렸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끝날 무렵 그녀가 보여준 것은 완벽보다 더 값진 성숙이었습니다. 쿠마모토 오픈 불참 이후 안세영은 곧바로 재활 프로그램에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지금의 휴식은 미래를 위한 준비라며 팬들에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철저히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프로의 자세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다음 시즌을 향해 몸과 마음을 다시 세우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안세영이 2025 시즌 초반 복귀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파리 월드투어, 말레이시아 오픈 등 주요 대회를 중심으로 일정이 재조정되고 있으며 코치진은 그녀의 컨디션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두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승리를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시즌이 남긴 교훈은 명확합니다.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지키는 것. 안세영은 그 사실을 스스로의 몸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결단은 단순히 한 시즌을 끝낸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커리어를 더 길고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전략적 후퇴였습니다. 한편 팬들은 여전히 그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안세영이 없는 코트는 허전하다, 그녀의 복귀가 곧 시즌의 시작이라는 댓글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그녀의 존재는 이미 한국 배드민턴을 넘어 세계 무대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천위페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두 라이벌의 동시 부상은 세계 배드민턴 여자 단식의 균형을 무너뜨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세대가 떠오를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이 두 선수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맞붙는 순간을 가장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시즌의 마지막 장면은 트로피를 든 순간이 아니라 안세영이 자신을 마주한 순간이었습니다. 승리의 정점에서 멈춘 그녀의 용기, 그리고 다시 일어설 결심이야말로 진짜 챔피언의 증거입니다. 지금은 잠시 멈췄을 뿐입니다. 안세영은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더 단단해지고 더 강해진 모습으로, 그리고 자신을 아끼는 법을 배운 진짜 승리자로서 돌아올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다시 한번 그녀의 경기를 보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챔피언의 귀환.